권력을 이용해서 무고한 백성을 괴롭히고 해치고 막대한 부를 축적한 관료가 죽어서 무간지옥, 아비지옥에 떨어져서 악업이라는 중생의 고통에 몸부림치고 혀가 끓는 쇳물에 녹아내리는 형벌을 수천 년 동안 반복되고 그 고통이 너무나 커서 회망이라는 감정 자체가 잊은 지 오래되는데 지옥에도 빛이 비추니 육환장을 짚고 고요한 미소를 띤 지장보살님이 붉은 연고 뒤에 서서 모습을 드러내시니 악업아, 내가 겪는 고통은 내가 쌓은 인연의 결과다. 고통의 끝이 없다. 그것은 내가 만든 환영일 뿐이다. 악업이 보살님, 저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어요. 나의 죄가 너무 커서 저에게는 합당합니다. 하니 보살님이 내가 서원을 세운 것은 너와 같은 중생을 구원하기 위함이다. 너의 죄가 아무리 깊어도 나의 대비심보다 깊을 수 없다. 네가 진심으로 단 한 번이라도 참회를 한다면 이 고통의 사슬은 끊어질 수 있다. 악업은 지장보살님의 음성에 잠시 혼란스러워하다가 참회, 과연 나도 참회를 할 수 있나요? 너무나 많은 죄를 지었는데 마음속에 끊임없이 의심과 자기 비판이 하니 보살님이 작은 여의주를 주니 수천 년 만에 처음으로 희미한 희망에 감정이 들어서 악업이 혀가 녹아 내리는 고통 속에서도 진심으로 후회 마음을 끌어모으면 애쓴다. 제가 저지른 모든 악행을 후회합니다.